안녕하세요, 범빠예요. 드디어 2020년도 첫눈이 내렸는데요. 공식적인 첫눈은 아니지만 일단 제가 본 첫눈이니까 첫눈이라고 할게요. 첫눈이 내린 기념으로 빠지에 왔어요.
이 뭔 개소리야!
이게 무슨 개소리냐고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제가 좋아하는 병유 형이 겨울에도 빠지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걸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빠지에 오늘 왔어요. 빠지 안에 들어가서 잠깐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안 차가워?
할만한데 와, 꽃이 너무 너무 좋아요.
지금 보는 분이 제 박병희 프로님인데요.
네, 안녕하세요.
겨울에도 웨이크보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, 빠지를. 좀 미친 것 같아요.
아, 절대 춥지 않습니다. 지금 한 번이 어렵지 타면 춥지 않아요. 저는 아직도 반바지 라이딩 하고 있어요.
이따 보여주실 거예요?
예, 무조건 보여드려야죠. 오늘 아침에도 한번 탔어요.
반바지?
네.
콜?
네, 콜.
겁나 추울 것 같은데?
전혀 안 추워요.
근데 모자는 왜 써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홍천강 독두꺼비 윤호영입니다.
왜 독두꺼비예요?
자, 독두꺼비처럼 생겨서 독두꺼비입니다.
라이딩 자세가 두꺼비랑 비슷한 거 아니야?
네.
독두꺼비처럼 생겼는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눈썹 했어요. 눈썹.
아, 눈썹 돈 드린 거예요?
눈썹. 눈썹 돈 드렸죠.
아, 자, 이분이 이 겹바고라고 겨울에 빠지를 간다고 해서 겹바고인데 그 겹바고 모임의 수장이에요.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반갑습니다. 많이 많이 오세요. 올스타 수상레저로. 팀원인과 겹바고 함께합니다. 올해. 제가 라이딩 하니까 한번 보시러 가시죠. 자, 쌀애기 눈 라이딩.
아씨, 앞쪽이다가. 아, 발 존나 시려. 와.
잘했지 마.
아씨, 뭐야, 씨.
잘 나왔어.
아씨, 발.
이게 약간 이거 덮어주면 됐지 뭐.
아.
언니 화이팅! 아, 근데 오늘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물도 좋고 하나도 안 춥고 더 타야겠어, 우리도.
이번 겨울 시즌 목표.
목표? 겨울 시즌? 베이직 점프 제대로 하는 거.
랠리 할 거라면서.
<laughs> 랠리는
얘 나한테 100만 원 줘야 돼.
<laughs>
3년 안에 랠리.
겨울에 라이딩 해본 소감이 어때요?
탈만합니다. 이 정도 따위는 뭐 그냥 <laughs>
와, 꽃처럼, 꽃처럼.
탈만합니다. <laughs>
영하 10도에 얼음 깨고 한번 타면은 그 뒤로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
얼음 깨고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베이직을 잘 뛰진 못하더라도 그냥 자연스러운 주행을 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될 것 같습니다. 겨울은. 네, 팀원이 화이팅이고요. 범빠덕션도 화이팅입니다.
형, 이 날씨에 괜찮겠어요?
이 정도 날씨에는 반바지입니다. 아직 춥지 않습니다.
겁나 추울 것 같은데?
전혀 안 추워요.
근데 모자는 왜 써요?
네?
떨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에요.
아, 물도 차가운데 무리하지 말고요.
알겠습니다.
팀원님 화이팅! 박병일 화이팅!
아, 이제 뒤쪽 제대로 하고 오셨는데 어때요?
겨울에는 이게 기술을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이제 자기가 이제 할 수 있는 뭐 이제 좀 부족한 부분들 있죠. 뭐 구피 라이딩이라든지 뭐 안 되는 블라인드 주행 이런 것들로 데미지가 없는 걸로 해야 돼요. 몸이 정상적으로 말을 듣지 않습니다. 아까 별 봤어. 어?
겹바고 그냥 올스타로 오세요. 오면 됩니다. 겹바고 화이팅! 팀원이 화이팅! 올스타 화이팅! 범빠덕션 화이팅!
겨울의 목표? 우리 팀원님들 분위기 좋게 잘 이끌어가고 같이 하는 겹바구도 즐겁게 보드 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. 비시즌 때는 기본기를 다지는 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기본기가 부족하신 분들은 일단 겨울에 저랑 같이 스노우보드를 타세요.
무슨 얘기야 이거?
<laughs>
한 번씩 짬날 때 스노보드 타세요. 요즘은 이제 눈 올 때 웨이크보드죠.